5월 15일 방송되는 실화탐사대 312회 첫 번째 실화 화순천 사망사건의 진실편에서는 전남 화순에서 발생한 일명 굴다리 사망사고에 대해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입니다. 지난해 12월 26일 밤 10시경 전남 화순 시가지를 가로지르는 화순천 옆 굴다리에서 일어난 교통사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밤 산책 중이었던 피해자 58살 정해민 씨는 굴다리를 건너던 중 좌회전하던 차량이 치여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사실 전 얼마 전 타 프로그램을 통해 이 사고의 CCTV를 본 적 있는데요. 가해자의 행동이 너무 어이가 없고 피를 흘리고 있는 교통사고 피해자를 무려 17분간 방치한 채 고개 숙여 제대로 살펴보지도 않는 모습이 충격적이었는데요. 더구나 결혼을 앞둔 딸이 웨딩 촬영 때 아빠의 영정 사진을 들고 함께 찍은 모습이 너무 마음 아파서 더욱 기억에 남는 사건이었습니다. 사건은 화순천 옆 굴다리에서 일어난 교통사고로 맞은편에서 좌회전해 굴다리로 진입하던 차량이 산책 중이던 정해민 씨를 치었던 것인데요. 피해자는 길 가장자리 쪽으로 피해서 걷고 있었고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경찰에 따르면 폭이 넓은 구역이라 그날 사건이 그 구역에서 일어난 첫 교통사고라고 합니다. 유가족들은 당시 가벼운 접촉사고인 줄 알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치료를 받던 정 씨는 결국 입원 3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더구나 당시 담당 의사마저 피해자의 상태에 의구심을 갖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피해자가 17분간 방치되었다는 사실을 유가족들에게 들은 후에야 피해자의 상태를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CCTV를 보면 사건 신고 후 경찰은 곧장 도착했고 구급차 역시 곧바로 도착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사고가 일어나자마자 가해자가 신고 전화를 먼저 했다면 피해자는 사망에 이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더욱 유족은 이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시 유가족들은 장례를 치른 후 경찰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가해자가 사고를 낸 후 조치가 미흡했다는 것이었는데요. 경찰과 함께 CCTV를 확인한 유족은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가해자는 사고를 낸 직후 어딘가에 전화를 하고는 사고 현장 바로 옆에 흐르는 화순천을 6차례나 오가며 30회 가까이 강물을 퍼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뒤 현장에 나타난 이들은 경찰이나 119 구조대가 아니라 그의 아내와 사위였다는데요. 사고 당일 가해자의 행적을 추적한 실화탐사대 제작진은 그가 사고 직전 들렀다는 당구장을 찾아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할 정도로 단골이라는 가해자는 일행들과 술자리를 가진 후 당구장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정황상 가해자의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상황이었지만 경찰의 답변은 예상 밖이었다고 합니다. 교통사고 가해자는 대체 왜 신고를 지연하고 강물을 퍼마신 걸까요? 방송을 통해 당시 가해자가 17분간 사고 수습을 하지 않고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사건의 진실은 무엇인지 찾아볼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댓글 링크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